오늘은 스틱맨. 뭐 상대편 색 고른 것 같은데 당신이 지금 어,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? 아, 왜 네가 왜 거기 거기서 오호 yeah It's Toby. Wow. 아, 나 이제 카드 다 외웠어. 아, 아, 잠깐만. 아! 도망갈 시간을 줘야지 내가. 나 인생부터 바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 오세요, 우리 어린이. 우리 어린이. 한 번 더 바꿔볼까요? 우리 어린이 한 번 바꿔볼까요? 이렇게? 아이고, 다, 다 투명이 되네. 아이고, 아이고, 그랬어요. 어우, 두 번 바꿔보고. 아이고. 네, 안녕히 가세요. 어이구. 어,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! 아이고, 다 안 맞아, 다 안 맞아. 난, 난 왜 이렇게 트롤이야. 응. 응. 아, 이거 게임 조작 왜 이래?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잖아. 트롤이 이상한 거야. 야! 잠깐만! 아! 역시 활이 좋은 건가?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십시오. 안녕히 가십시오. 안녕히 가십시오. 아, 아, 빨리요. 아, 빨리 좀 가세요. 빨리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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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이게 기적적으로 살았네?